안녕하세요. 더와이즈 헬스케어 의원 원장 이태규입니다. 예, 대부분 익히 알고 계시다시피 내시경 검사는 인후두부 및 식도부터 십이지장까지 관찰하는 위내시경 검사와 항문부터 대장 전체를 거쳐 소장 말단 부위까지 관찰하는 대장 내시경 검사 두 가지가 주로 이루어집니다. 위내시경 검사와 대장 내시경 검사는 연령 및 대변 잠혈 반응 검사 결과에 따라 건강보험공단의 국가암검진 항목에 포함되어 시행받으실 수도 있지만, 위장관계의 이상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원인을 파악하기 위하여 즉시 의료진을 방문하시고 진료 및 의료진 처방에 따른 내시경 검사를 시행받으시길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증상들로는 체중 감소, 명치 부근의 통증과 쓰림, 잦은 오심 및 구토, 소화불량, 원인을 알 수 없는 복통, 혈변 또는 흑색변, 대변의 굵기가 가늘어지거나 변비나 설사가 발생하는 등 급작스러운 배변 양상의 변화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전에 시행받으신 위 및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발견된 병변에 따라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놓치지 않고 시행받으시길 권고드립니다. 현재 건강보험공단의 위내시경 검사는 만 사십 세 이상에서 이 년마다, 대장내시경 검사는 만 오십 세 이상부터 오 년마다 시행받으시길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국가암검진 시 비용이 대부분 지원되는 위내시경 검사와 달리 대장내시경 검사의 경우에는 국가암검진 항목에 포함된 대변 잠혈 반응 검사 결과에서 양성이 확인되어야 이 차 암검진의 대상자로 지정되어 검사 시 비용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용 효율 측면을 고려해야만 하는 국가정책의 한계로 만 오십 세 이상에서는 비록 대변 잠혈 반응 검사 결과가 음성이었거나 위장관계의 이상을 의심할 만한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오 년에 일 회 대장내시경 검사를 시행받으시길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시간대가 검사 자체에 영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내시경 검사를 위해서는 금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통 허기를 길게 느끼지 않도록 오전 시간을 환자분들께서 많이 선호하십니다. 다만 대장내시경 검사를 시행받으시는 경우 검사 전 장정결제 복용이 필수적인데, 장정결제 종류에 따라 다소간의 차이는 있지만 오전 검사라면 보통 검사 전날 저녁 및 당일일은 새벽에, 오후 검사라면 검진 당일 아침 및 오전 중에 장정결제를 복용하고 이에 따른 설사 증상을 겪을 것이 예상되므로 환자 본인의 스케줄 및 보다 수월하게 검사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대를 택하시어 검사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모델에 따라 다소간의 차이는 있겠으나 위내시경의 굵기는 대개 약 구에서 십 밀리미터의 지름을 가지며 이는 대략 성인 남성의 새끼손가락 크기와 비슷하겠습니다. 이러한 굵기를 갖는 단단한 위내시경이 연약한 인후두부 및 식도의 점막을 거쳐 위내강으로 진입하며 이후 적절한 시야 확보 및 술기를 위하여 여러 방향과 각도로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내시경과 인후두부 및 식도 점막 사이에 마찰이 발생하는데 정도에 따라 종종 위내시경 검사 후 목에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도 발생합니다. 다만 대다수의 경우 인후두부 및 식도 점막의 손상은 매우 경미하여 별다른 조치가 필요 없이 시간이 경과하면 자연 호전되는 일시적인 증상에 불과하므로 깊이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증상의 빠른 호전을 위하여 가글을 하실 수 있겠으며 검사 후 약 이에서 삼 일간은 거칠거나 자극적인 음식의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내시경 검사를 마치신 환자분들은 대개 회복실에서 깨어나 명료한 의식 상태 및 지남력을 되찾고 귀가하시게 되지만 이것이 몸속에서 수면 약물 성분이 모두 제거되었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언뜻 의식이 완전히 회복된 것으로 판단하였다가도 갑작스러운 졸음 또는 어지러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면 내시경 당일은 운전을 꼭 피하시길 권고드리며 그 외에도 부상의 위험이 있는 도구 사용 및 정밀 작업은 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결과 설명 및 안전한 귀가를 위하여 수면 내시경 검사를 받으실 때에는 보호자를 동반하시는 것이 추천되겠습니다.